겨울철 돌연사 1위 원인과 필수 예방법. 날씨가 추워지면 심장사고가 늘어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대한심장학회와 질병관리청에서도 공식적으로 경고하는 의학적 사실입니다. 그 과학적인 이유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혈관의 급격한 수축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기온이 1도만 떨어져도 수축기 혈압은 크게 상승합니다. 찬 공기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체온을 뺏기지 않으려고 혈관을 꽉 조이는데, 이때 좁아진 혈관으로 피를 보내기 위해 심장이 무리한 힘을 쓰면서 혈압이 치솟게 됩니다. 두 번째는 혈액이 끈적해지기 때문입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우리 혈액 속에서는 피를 굳게 만드는 성분이 평소보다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로 인해 피가 걸쭉해지고 혈전이라 불리는 피떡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끈적해진 피가 좁아진 심장 혈관을 지나다가 길을 막으면 그것이 바로 생명을 위협하는 심근경색이 됩니다. 세 번째는 심박수의 증가와 과부하입니다. 우리 몸은 추위 속에서 정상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마치 엔진을 과하게 돌리듯 심장을 평소보다 훨씬 빨리 뛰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심장 근육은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게 되고 결국 심장에 과부하가 걸려 사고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따뜻한 곳에 있다가 준비 없이 찬 공기에 노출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외출 전에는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충분히 데워주시고 목도리와 모자를 착용해 체온 손실이 가장 큰 머리와 목 부위를 반드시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공신력 있는 보건기관들이 강조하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소중한 심장을 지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